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우리 병원에는 참 중요한 날이에요. 어, 이제 새 병원 건립을 위해서 그동안 준비하고 애써왔는데 오늘 드디어 착공식이 있는 날입니다. 어, 수고하신 모두에게, 또 앞으로 수고해야 될 모든 임직원들에게 하나님이 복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아울러 새 병원이 잘 세워져서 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 땅에 아픈 많은 환자들을 주의 사랑으로 치유해 나가고 또 실력 있고 능력 있는 좋은 의료진들을 통하여서 이 세계 선교를 감당하고 한국 복음화를 감당하고 통일 한국을 감당할 수 있는 좋은 병원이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입니다. 자, 말씀 보십시다. 누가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일 절부터 육 절 말씀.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주머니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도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나가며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을 증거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아멘. 오늘 이 말씀 속에 놀라운 사실이 나타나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부르셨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능력을 주셔서 세상으로 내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성도들과 교회가 이 시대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는가, 이것을 잘 보여준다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능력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 능력 주심으로 어떻게 하라고요? 세상으로 나아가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이 복음을 전하라는 겁니다. 우리 병원을 세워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이 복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새 병원을 짓는데 돈도 꽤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많은 시간이 들어갈 것이에요. 지하를 칠 층, 팔 층 파고 지상 십육 층까지 올리고 하다 보면 많은 과정들이 있어요. 안전하게, 그리고 또 모든 것들이 잘 채워지고, 어, 생각한 것 이상으로 좋은 병원이 만들어져야 돼요. 하나님께서 능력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축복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머물면 안 되죠. 우리가 나아가 축복받은 것으로 세상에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 그것이 오늘 말씀이 보여주는 귀중하고 아름다운 교훈인 줄로 믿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셨다. 능력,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힘입니다. 이것은 우리 사람이 갖는 인간의 한계를 넘어서는 하나님의 역사예요. 창조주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죠. 권위는 우리가 뭐 얼굴이 아니면 뭐 자리가 이래서 권세가 있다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기 때문에 거기에 권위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권위를 우리들에게 선물로 주셨다고 할 수 있고 빌려 쓴다고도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능력과 권위는 우리의 어떤 인간적 조건이나 자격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의 관계에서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을 때에 예수 믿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이 능력과 권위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 관계를 맺으시고 그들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과 권위를 주셨는데 귀신을 내어 쫓고 병을 고칠 수 있는 능력과 권위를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들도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성도가 되었을 때, 교회를 위하여 일을 할 때에 하나님이 능력과 권위 주심을 믿고 찬송하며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보면 사명을 주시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단지 능력만 주시는데 그치지 않고 그 능력을 사용해야 되는 목적을 주셨어요. 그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고 모든 질병으로 인하여 앓는 자를 고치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복음 전파와 또 사랑의 나눔과 섬김이 동시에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 성도와 교회는 말씀 선포뿐만 아니라 구제하고 치유하고 사랑하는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병원 사역은 가면 갈수록 더 중요한 사역이 되는 거죠. 점점 전도가 어려워진다고 하지만 이 병원을 통하여서 말씀이 전해지고 병원 교회가 있고 우리 저 같은 목사가 있고 이렇게 해서 말씀이 전해지고 그리고요 치유하는 의사들과 간호사들과 치유의 사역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이게 같이 가는 거예요. 오늘 성경이 보여주는 참 아름다운 모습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삼 절 이후에 보면 지팡이나 어, 그 앞에서부터 보십시다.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주머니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도 가지지 말며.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무슨 이야기예요? 최소한의 것인데 이것도 갖지 말라는 이야기는 뭐 가난해라 어려워라가 아니고 전적으로 하나님이 채우실 것이다. 예수님이 책임지신다. 이 믿음으로 살아가라는 주님의 권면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모든 것 되시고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채우시고 하나님이 축복하심을 믿는 그 믿음을 붙들고 사는 인생이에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십니다. 제자들은 스스로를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재주와 자신의 실력과 자신의 어떤 힘을 의지하지 않고 전적으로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라는 겁니다. 마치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날 때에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와 하나님이 주시는 반석에서 솟아나는 물, 그것으로 살게 하셨던 것처럼 오직 하나님 바라봤는데 사십 년 동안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고 그들이 배고프지 아니하고 목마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축복 속에 강건하고 복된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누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때 우리의 능력이나 자원 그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능력과 공급을 의지해야 할 것입니다. 제자들은 아무것도 갖지 않았지만 모든 것이 있었고 하나님으로부터 필요 충분한 것을 체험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또 이야기하죠. 영접하지 않는 자들에 대해서는 그 마을에서 나오면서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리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말은 이런 거예요. 우리가 복음을 전해요. 많은 생각을 하고 기도하고 복음을 전하지만 듣지 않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 그들과 뭐 정죄하거나 분쟁하거나 다투지 말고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라는 겁니다. 우리는 결과를 책임지려고 하지 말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 주시는 능력과 축복을 가지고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다. 그렇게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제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십시다. 오늘도 능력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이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귀신을 내어쫓고 질병을 고칠 수 있는 능력을 주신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능력 주실 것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그 능력을 받아서 복음을 전하고 섬기는 인생을 살아가야 되고요. 겸손히 오직 내가 이 땅에서 무엇을 먹고 어떻게 쓰고 이런 것보다 주님만 의지하고 나아가는 인생이 되어지고, 복음을 전했을지라도 혹 거절할지라도 흔들리지 말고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삶을 살아감으로 추수감사절도 지난 때에 이 이제 십이월이 다가오는 때에 우리의 삶에 아름다운 열매가 맺히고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서 우리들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인생. 예수님께서는 오늘도 열두 제자를 보내셨던 그 모습 그대로, 그 말씀으로 우리들을 부르시고 우리들을 세상으로 보내고 계십니다. 세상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영광이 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축복을 풍성히 누리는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말씀 붙들고 한 날을 시작합니다. 제자들을 부르시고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사명 주시기 위하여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칠 수 있는 능력과 권위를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과 우리 샘병원 교회 이 교회 위에도 능력과 권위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능력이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옴을 고백합니다. 그 능력과 권위 받아서 우리들도 복음 전하는 삶을 살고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그 축복 속에 살아가고 복음을 전하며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 전하며 혹 거절당한다 할지라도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고 꾸준히 전도하고 복음 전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제 드디어 어, 새병원 어, 착공식이 있습니다. 모든 기념식 위에 함께 하시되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하게 하시고 모두가 한마음 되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께서 능력과 권위를 주시어 이 병원이 잘 세워지게 하시고 그 은혜 속에서 복음 전하고 선교하고 전인치유를 실현하고 생명사랑을 실현하는 복되고 아름다운 샘병원 공동체 되도록 축복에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합니다. 백팔십삼 장 백, 어, 빈들의 마른 풀같이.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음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따라 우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